떡볶이를 해먹으라고 친구가 가래떡을 빼서 썰어서 가져왔네. 다래를 가을게 따다가 애들 부쳐주고 저는 술을 못 먹으니 이 설탕 넣고 졸임을 해놨어요. 하나씩 쪼먹으면 쫀득쫀득한 게 새콤한 게 괜찮네요. 차로 우려 먹으려면 건더기 버려야 되니까 아까워서 그냥 쪼먹고, 구기자도 따서 센 거 말려놓으면 또 차로 우려 먹으면 또 건더기 내버려야 되니까 그것도 아까워서 설탕 조금 넣고 야는 원래 달아서 바짝 졸여놓으니 빵에도 발라먹고. 쑥갓차 이쁘지요? 쑥갓차 여름에 가을게 해놨던 거 향기가 참 좋아요. 아이, 보기는 엄청 이쁘지요? 먹어도 맛있습니다. 구기자는 달콤한 게 쌉싸름하고요. 다래도 약간 쌉싸름해요. 달콤한 게. 그리고 야는 향기가 아주 쑥 내가 나는 게 향기가 좋습니다. 쑥갓차 아주 딱 이쁘지요? 구기자 하나 먹어봐야지. 구기자. 음, 이건 아주 달짝지근. 이거 아, 많이 넣었더니 진하다. 물 좀 더 타. 물 좀 더 타서 먹어. 아, 숭늉 맛이 더 나네. 다래는 별로 안 달아.
아이고.
눈에 좋대, 쑥갓차. 먹어요. 커피 타 먹을 테니, 타줄 테니. 눈에 좋다 하니 먹어도.